다음 뉴스입니다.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전통시장에서는 차례상을 준비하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
네, 올여름 폭염의 여파로 과일과 채소값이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. 그래도 민족 최대의 명절 한가위 대목을 맞은 시장은 인파로 붐볐습니다. 보도에 신광하 기자입니다.
추석을 앞둔 목포의 한 전통시장. 좌우로 놓인 점포들이 인파로 북적입니다. 마른 생선을 파는 어물전은 제수용 생선을 사려는 사람들로 과일 가게에도 대목을 만났지만 쉽사리 지갑은 열리지 않습니다.
생선 이런 거는 저기 고기 같은 건 그런 놀기 비싸죠. 이게 반찬 같은 것은 과일도 비싸고 다 비싸요.
아, 올해는 물가가 엄청 비싸네요. 작년보다.
낙지는 작은 것 한 마리에 오천 원, 큰 것은 이만 원까지 올라 쉽게 팔리지 않을 정도. 그나마 전과 송편 판매점이 대목을 맞아 붐볐습니다.
네, 복작복작하고 기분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여러 가지로 좋은 추석 됐으면 좋겠어요.
올 추석 물가는 폭염 여파로 사과는 육십 퍼센트, 배추 등 채소값도 백십팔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. 한우 역시 일 킬로그램당 도매 가격이 만 구천 원 선으로 팔 퍼센트가량 지난해보다 올랐습니다.
저희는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상인들을 준비했기 때문에 고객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물건을 마음대로 고를 수도 있고 또 무료로 저희가 배송까지 해줄 수 있는 각 점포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폭염 끝에 찾아온 추석 연휴, 서민들의 차례상 고민은 깊어가지만 그래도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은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신광하입니다.